안녕하세요. 축복받은 남자 유다현입니다. 자, 오늘 도착한 피규어는 POP EX 마샬디 티치 검은 수염입니다. 네, 메가하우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. 네, 일단 헤드도 너무 잘 나왔고 색감 너무 좋습니다. 네, 그리고 어둠어둠 능력 손 파츠, 흔들흔들 능력 손 파츠, 그리고 이렇게 총이랑 이 술이 있는데 여기 딱 끼웠을 때 배가 살짝 눌리는 느낌도 정말 잘 살아있어요. 네, 그리고 네, 발판, 그리고 티치가 뚱뚱한데 다리 발목 쪽이 너무 얇죠. 네, 원피스 캐릭터들은 뭐 카이도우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애들이 많더라고요. 네, 그리고 망토는 그냥 뭐 얹는 식처럼 되어 있어서 뭐 그냥 이렇게 얹어 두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뒤로 살짝 무게 중심이 실려 있는데, 예, 머리카락도 정말 이게 무슨 그거 같아요. 그 뭐 수세미 같기도 하고, 그 제주도의 그 현무암인가? 예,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예, 어둠어둠 능력 정말 잘 나왔죠. 예. 자, 이게 괜히 또 건드리시다가 이 제품 또 망토를 툭 떨어뜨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 일단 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박스는 이건 제가 중고로 산 거라서 조금 낡았는데, 예, 중고로 사서 엄청 싸게 샀어요, 이거를. 예, 이제 안에 손 파츠, 두건 파츠, 피, 아, 피자가 아니고 파이도 있고, 그리고 저 뒤에 얼굴 또 다른 거. 예, 저건 뭐냐면은 이제 얼굴 다른 거 차이가 똑같이 생겼는데 눈이 달라요. 이거는 이제 눈동자, 검은색 눈동자가 이제 제대로 검은색으로 보이는데, 이거는 살짝 좀 광기가 좀 느껴지게 약간 좀 조금 이제 흰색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손 파츠 기본적으로 끼워져 있는데, 기본적으로 양손이 이제 벌린 채로 끼워져 있는데, 저는 이 손 파츠 두 개가 좋아서 이걸로 바꿔 끼웠습니다. 네, 그리고 박스. 네, 원래는 이런 식으로 손 파츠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네. 자, 그리고 뒷모습 POP 시류도 나와 있죠. 네, 저는 어, 원피스 피규어를 정말 많이 모아봤는데 POP 시류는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네요. 네. 그리고 네, 이거 옆모습. 자, 뭐 이렇고, 이 피규어 개인 거래로 사면은 굉장히 좀 저렴하기 때문에 어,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네, 이제 또 원피스가 진행이 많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검은 수염 모습이 많이 바뀌었는데, 아츠제로랑 뭐 반프레스토에서는 이제 새로운 검은 수염의 모습으로 몇 개 나온 것 같은데, 이제 피오피로도 나올 거예요. 아마 뭐 맥시멈으로 나올 수도 있고, 어, 뭐 최신 복장으로 나올 겁니다. 제 생각에는 아마 맥시멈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티치가 이때까지 맥시멈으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맥시멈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예. 어, 맥시멈 아니더라도 뭐 최신 복장으로 내주겠죠. 예. 피오피로 무조건 나옵니다. 예. 근데 왠지 저는 맥시멈일 것 같아요. 예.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출근해야 돼가지고, 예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